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오늘도 톡방 열려 있습니다. 오늘은 파이브스타 모바일 전문가 강성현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현재 양시장 보합권 등락 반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주말 동안 정의선 현대기아차 그룹 회장의 미국 내 유에이엠 추가 투자 소식이 나오면서 유에이엠 관련주들의 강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정의선 회장이 그 방한 중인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단독 면담한 자리에서 기존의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에 대한 투자 이외에, 어, 유에이엠과 로봇, 자율주행 사업 등의 오십억 달러, 어, 한화로 육조 삼천억 원을 추가로 투자하겠다 밝혔는데요. 어, 현대차 그룹은 미국에서 이천이십 년 유에이엠 독립법인인 슈퍼널을 설립하고 전기 수직 이착륙 장치에 대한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번 투자 확대로 슈퍼널을 중심으로 기존 교통망의 미래 항공 모빌리티를 통합해서, 어, 승객과 화물 플랫폼까지 개발할 방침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으로 그 네온테크 그리고 파이버프로, 어, 뭐 베셀 등의 주가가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유에이엠 테마가 이미 여러 차례 이슈가 나왔었고 주 사업 무대가 미국이라는 점을 볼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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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한 매매보다는 신규 접근에 있어서 좀 주의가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징 업종으로 유에이엠 관련주 살펴봤습니다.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오후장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네, 지난 주말 뉴욕 증시가 큰 변동성을 나타내었고요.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약세장 진입 이슈가 나왔는데, 어, 시장 변동성을 키우는 미국의 통화정책이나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중국 봉쇄 등 근본적인 악재가 소멸되진 않았지만, 어, 누구나 알고 있는 이슈인 만큼 주가 반영은 충분히, 어, 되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매도보다는 조금씩 저가 매수 전략을, 어, 취할 필요가 있고, 어, 지수 급락이나 시장 변동성에 따른 손절보다는 보유 관점으로, 예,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정부 정책 섹터하고 그리고 전기차, 어, 반도체의 중장기 성장성의 투자는 아직까지 유효하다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강성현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